자, 개발하고자, 자, 일단 문제인식. 자, 똑같아요. 이 파란색 가이드에서 끄집어내면 됩니다. 자, 읽어볼게요. 자, 문제인식 창업 아이템의 필요성 볼게요. 개발하고자 하는 창업 아이템의 국내외 현황 및 문제점을 제시해라. 자, 일단 뭡니까? 그러면 큰 꼭지를 잡으면 됩니다. 먼저. 자, 그러면 어, 국내외 시장 현황 쓰라는 얘기죠. 쓰고 및 문제점이었어요. 자, 그 다음 뭘까요? 국내외 시장 현황이 되고, 네, 문제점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자, 문제 해결을 위한 개발 필요성 소개. 그러면은 어, 필요성. 다음에 제 생각에는 예, 필요성과 이걸 같이 묶는 것보다는 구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라리 어, 개발 아이템 소개, 한마디로 아이템 개요를 쓰라는 얘기지. 이해되죠? 네. 자, 또 그 얘기를 해야 됩니다. 그 얘기 무슨 얘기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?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께 주로 이제 좀 맥락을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큰 그림. 예. 항상 여러분 그림이 왜 명작인 줄 아십니까? 어떤 구도가 잘 잡혀 있거든요. 예. 예를 들면 그렇게 비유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이 십오 페이지 또는 이십 페이지 문서를 잘 썼어. 내용이 정말 충실해. 와우, 말 나올 만해. 그 출발은 뭐다? 예, 전체적인 뼈대를 잘 잡는 게 매우 중요하다. 예, 그런 면에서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초창패는 버전 이를 쓰는 거다 말씀드렸어요. 자, 지금부터 무슨 얘기냐? 이 안에서 요 파란색 텍스트를 이렇게 끄집어내는 요게 일단 그 다음 뼈대를 잡는 겁니다. 요걸 잘 잡아내고 여기에 내용을 이제 채워나가기 시작하면 어때요? 짜임새가 있을 거잖아요. 그렇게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예, 세부적인 다 각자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일단 국내 시장 현황 이것도 나눠지겠죠. 국내. 자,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뭐 번호를 붙일 수도 있고 안 붙일 수도 있고. 일단 제가 임의로 꼭 잡을게요. 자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예를 들면 일반적으로 뭐, 뭘 쓰면 되겠습니까? 아까 제가 아, 농사용 휴머노이드 얘기 꺼냈잖아요. 그러면은 자, 저런 식의 아, 농사 쪽의 로봇이 국내에 있다 없다, 해외에 있다 없다 쓰시면 되겠죠?